잘했다. 너무 잘했다. 고마워요. 네, 정말 잘했어요. 자, 잘했다, 잘했다. 칭찬 좀 한번 해볼게요. 시작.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자, 여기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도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파라, 파라, 고맙다, 고맙다. 시작. 파라, 파라,
고맙다, 고맙다.
또 이쪽 팔도. 파라, 파라, 고맙다, 고맙다. 자, 손. 오른손을 <laughs> 왼손을 쓰다듬으면서 봐야 돼. 사랑스럽게 봐줘야 돼. 예쁘게 봐주셔야 돼. 보면서 손아, 손아, 왼손아, 정말 예쁘다. 시작.
손아, 손아, 왼손아, 정말 예쁘다.
자, 이제 왼손으로 오른손도 봐줘야 돼. 시작.
손아, 손아, 오른손아.
너도 예쁘다. 자, 양손 이렇게 깍지 한번 끼시고. 양손아, 양손아. 시작. 양손아, 양손아. 네가
네가
내 양손이라서
내 양손이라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 너무 좋아요. 그쵸? 손 예뻐요, 안 예뻐요?
예뻐요.
자, 예쁜 손은 예쁜 손보다 더 예쁜 내 얼굴. <laughs> 자, 예쁜 손보다 더 예쁜 내 얼굴. 시작. 예쁜 손보다 더 예쁜 내 얼굴. 옆에 갖다 대고 따라합니다. 나는
살아가는
동안 평생 움직이며 살아야 합니다.
평생 움직이며 살아야 합니다.
이 세상 사는 그날까지.
이 세상
사는 그날까지.
그렇죠. 건강하고
건강하고
즐겁게
즐겁게
살자 살자. 와, 정말 잘하셨어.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건강하게 잘 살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도 괜찮은 거야. 괜찮아, 괜찮아. 지금도 괜찮아. 자, 두 주먹 쥐시고.
괜찮아.
자, 시작. 괜찮아,
괜찮아. 지금도 괜찮아.
그렇죠. 지금도 괜찮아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원장님하고 선생님들하고 즐겁게 지내다 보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함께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어디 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어디 가면 안 돼?
병원.
병원 가면 안 돼요. 어휴, 잘하셨어요. 병원 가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어디 가면 안 돼요?
요양원.
그렇죠. 요양병원 가면 안 돼. 그렇죠. 아유, 거기 가면 안 돼요. 그러면 어디를 와야 돼요? 학교. 여기 학교를 와야 돼요.
센터.
그렇죠. 센터. 그렇죠. 아예 아버지 너무 똑똑한데?
100점.
<laughs> 맞아요. 이 센터 학교에 와야 돼요. 오셔가지고 이렇게 즐겁게 잘 지내면 누가 기분이 좋다 그랬어요? 나. 처음에는 나가 좋은 거야. 내가 좋은 거야. 자, 센터에 와서 여기서 잘 지내면 내가 제일로 좋고, 두 번째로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예요?
보호자.
보호자. 보호자를 다른 말로?
가족.
딩동댕. 오늘의 우수 학생이야. 자, 우수 학생을 향해서 와 대단하십니다. 시작. 와 대단하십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맞아요. 집에서 생활하는 가족들이 너무너무 마음 편하게 잘 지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엄마 아빠가 생활하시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지내세요. 알았죠? 내가 참 잘하고 있다.